안녕하세요 여러분, 북튜버 김쌔랭이라고 합니다. 제 채널의 이름이 문창과 김쌔랭이죠. 이름값 하기 위해 문예창작학과 학생으로서 아주 기본적이지만 효과적으로 내가 쓴 글의 퀄리티를 높이는 방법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죠. 첫 번째, 진짜, 매우, 정말, 것, 적, 부사 안 쓰기. 네, 이건 제가 중학교 때부터 글을 쓰면서 느꼈던 것들인데요. 특히 글을 안 써보신 분들은 진짜, 매우, 정말, 것, 적을 남발할 위험이 정말 큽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강조하는 단어나 부사를 남발하면 문장이 거추장스러워 보입니다. 글 쓰는 게 익숙치 않은 분들께서는 내 문장은 마른 사막이다. 건조하게 쓰세요. 훨씬 깔끔한 문장이 만들어집니다. 특히나 진짜, 매우, 정말은 많이들 아시는데 적을 남발하는 분은 많이 보이더라고요. 것, 적에 대한 내용은 유유출판사의 내 문장이 그렇게 이상한가요? 라는 글쓰기 실용서에서도 다루고 있는데 아주 공감이 많이 됐습니다. 실용적인 글쓰기 책이 필요한 분이라면 꼭 읽어보세요. 두 번째, 초안은 대본처럼 쓰자. 종종 말은 참 잘하시는데 글쓰기를 시작하려면 가슴이 콱 막힌 분들이 계십니다. 그럴 때는 먼저 친구랑 대화한다고 생각하시면서 혹은 친구에게 최애를 영업한다고 생각하시면서 설득하는 내용의 대본을 써보세요. 그러면 나의 의견 정리와 초안이 한꺼번에 완성됩니다. 1타 2피. 3. 국립국어원 맞춤법 검사기를 활용하자. 한글 프로그램의 맞춤법 검사기는 정확하지 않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저는 가끔씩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맞춤법 검사기가 없었으면 내 학점은 전부 C였을 거라고. 맞춤법뿐만 아니라 틀린 줄도 모르는 띄어쓰기도 고쳐주니까 정말 좋습니다. 나머지 내용들은 너무 기본적이지만 가장 중요한 것들이라서 빨리 말하고 지나가겠습니다. 네 번째, 주술 호응을 꼭 맞추자. 너무 기본적인 거 말하는 거 아니야? 싶기도 하실 테지만 여러분, 우리가 글을 쓸 때 주로 언제죠? 바로 마감날입니다. 시간이 없고 마음이 급할 때가 많아요. 재빨리 문장의 주어와 문장의 끝을 대조해 주시면 훨씬 신뢰가 가는 글이 됩니다.
다섯 번째, 무조건 쉽게 짧게. 유시민 작가님의 명언이 있죠. 글을 어렵게 쓰는 사람은 주로 사기꾼이다. 있어 보이기 위해 일부러 어려운 단어를 쓰는 것은 당신의 실력을 만천하에 공개하는 짓입니다. 글의 밀도가 떨어지는데 문장이 멋들어져 봤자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글의 밀도를 높이는 방법은 짧게 쓰는 겁니다. 하고 싶은 말을 꽉꽉 채워보세요. 분명 실한 글이 될 겁니다. 네, 오늘은 제가 주제 넘게 내가 쓴 글 퀄리티 높이는 법에 대한 주제로 말해보았는데요. 저도 제가 쓴 글을 보면 착잡합니다만 이론은 잘 알고 있으니까 믿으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